네, 반갑습니다. 종목 진단 들어왔고요. 종목은 에스와이패널 보니까 오천만 원 몰빵 들어가셨고, 그리고 육천사백 원이네요. 평단가가. 한번 차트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에스와이패널 차트예요. 음, 일단 첫 번째, 어, 종목은요, 뭐 실적을 떠나서 재료를 떠나서 세력이 개입 여부만 확인할 수 있으면요, 이 종목이 어디까지 간다라는 게 예상이 돼요. 그러니까 첫 번째는 이 종목의 세력들이 주가를 관리하고 있는 세력들이 주가를 관리하고 있는지 여부, 즉 그거는 다르게 얘기하면은 세력 개입 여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 빨간색 라인이 보이죠? 보통 제가 확인한 바로는 이 라인은 깨지 않아요. 못 깨요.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구간에서 오십 퍼센트 구간까지는 상승을 해요. 오십 퍼센트 구간 터치하고 오십 퍼센트 구간 어디인지 볼게요. 네, 한 칠천사백 원 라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여보세요?
제가 판단했을 때는.
네, 회원님 안녕하세요.
근데 이 구간으로 구분을 하면 더 좋죠.
김장성 사장님 핸드폰 아닌가요, 회원님? 김장성 사장님 핸드폰 아니에요?
대략적으로 오십 퍼센트 구간이 어디예요? 딱 요 구간이에요. 이렇게 볼게요. 요 구간 육천사백오십 원 라인.
아,
결국에는 이 육천사백오십 원 라인까지는 올라올 수 있다라고 보시, 육천사백오십 원이죠. 이 구간에서는 아마 조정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이렇게 보여요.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생각을 할게요. 세력 개입 확인됐습니다. 세력 개입 여부 확인됐습니다. 평단가도 확인이 됐어요. 그럼 여기서 세력의 평단가 근처에서 대략적으로 오십 퍼센트까지 올라간다. 그리고 일 차 매도가 나온다라고 판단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오십 퍼센트 구간에서 세력들이 뭘 하냐면은요, 추가적으로 내가 상승을 시켰을 때 얼마가 돈이 들어가는지 부터 시작해서, 어, 세력의 매집이 어디까지 이루어졌는지를 구분하는 데는 이 구간을 보면 잘 알 수 있어요. 지금 저점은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아, 여보세요?
이 구간보다 저점은 상승을 하고 있죠.
네, 회원님 안녕하세요.
추세도 굉장히 좋습니다.
청주에 그 안중현 선생님이요.
역삼각형 많이들 얘기하는 거 보면은 역삼각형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지금 매일 지금 수익이 나오고 있잖아요.
이렇게.
이따 확인해 보실 거예요.
아이고, 이건 아니죠.
확인해 보실 건데, 이제 한번 저랑 같이 요 삼 프로 이 팔십 번 프로젝트 한번 믿고 같이 이렇게 한번 해 보시죠, 회원님.
역삼각형. 음, 여기서 여기 이 구간. 근데 그런 게 있어요. 보통 이 구간에서는 저점이 올라오고 있고, 그리고 고점은 일반적으로 유지가 되잖아요.
예, 예. 왜 어떤 게 복잡하세요, 회원님? 어, 어떤 게요, 어떤 게요?
힘이 응축돼요. 힘이 응축되는 경우에는 위가 됐든 아래가 됐든 한 번은 슈팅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어떻게 움직인다?
아, 지금 어떤 거 갖고 계세요? 지금 기존에 있는 거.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급등이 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인데, 반대로 보면은 이렇게 급락이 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아, 제일바이오. 얼마에 들어가셨죠? 아, 오천오백 원. 오천오백 원 얼마 들어갔어요, 이거?
지금 이 구간에서 보면은 고점 대비 몇 프로 하락했어요?
네.
거의 백육십이 퍼센트, 칠십 퍼센트 가까이 하락했단 말이에요.
네.
그다음에 그러니까 그 얘기는 그거예요. 저점은 맞다. 이 구간이 저점은 맞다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저점 구간에서 세력의 개입 들어오는 것까지 확인이 됐, 됐다라는 거죠. 어, 근데 한 가지 더 판단할 때 이 빨간 선이 우상향을 하느냐, 우상향을 하느냐, 아니면은 하락하느냐, 횡보하느냐에
그, 그러면 지금 잔고가 사백오십만 원이 남은 거잖아요, 회원님. 그러니까 이거, 자, 어차피 저랑 가는 프로그램은 이 삼 퍼센트씩 팔십 원 먹는 거잖아요, 회원님.
대한 부분이 조금 있어요. 근데 지금 이건 어때요?
자, 오백만 원 팔십 원 먹으면 오천만 원이 된단 말이에요, 회원님.
횡보를 하기는 하는데 애매하게 지금 하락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지금 요 성신양회도 있죠.
주가는 상승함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성신양회도 하루 만에 이십사 퍼센트 수익 났거든요, 회원님.
그죠? 그러면은 어, 이 구간도 지금 매물대가 많을 거예요.
지금 요거 한 이십사 퍼센트 수익 나면은 그냥 바로 끝나는 금액이에요. 그래서 지금 장이 좋을 때, 그리고 이거 할 수 있는 기회가 나왔을 때 이제 같이 저랑 같이 요 삼 퍼센트씩 팔십 원 한번 같이 가 보자고 해요.
어디도 많고요. 요 구간에도 매물대가 많고. 그럼 박스권이라는 게 생기게 되는데, 그럼 박스권이 대략적으로 요 구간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같이 한번.
작게는 요 정도 되는 거고,
왜냐면 요거 제일 바이오 기다리면 올라가겠지만 언제 갈지 모른단 말이에요, 회원님.
박스권 상단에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이 분명히 세력 개입했고 그 다음에 우상향도 나오고 있고 하긴 하지만 지금 변곡점 부근이에요. 여기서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도 있고요.
네, 오늘 끝났죠. 사천백오십 원에 끝났습니다. 네.
상승이 나올 수도 있어요.
네.
근데 매물대가 지금 너무 많아요. 매물대가 굉장히 많고 어, 어떤 재료를 있는지 모르겠어요.
아, 그리고 이제 어, 어차피 삼 퍼센트 팔십 원 거의 브이아이피로 돌아, 들어와서 그때부터 제가 관리해드리는 거니까 이거, 이거 일 년에 삼?
좀 이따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저는 상승하는 건 조금 뭐 어렵지 않을까, 버겁지 않을까. 뭐 상승할 수 있죠. 주가는 모르지만. 근데 박스권이 두 번이나 형성됐단 말이에요.
네네네네.
얘가 움직였으면은요, 대략적으로 이미 여기서부터 뚫고 올라갔을 거란 얘기예요.
네.
먼저 갔어야 됐다면은. 그럼 이런 종목은 대략적으로 박스권이 두 번 생겨요. 여기 한번 생겼죠. 이걸 돌파한다고 가정했을 때 다시 한번 전 박스권에서 한 번 더 조정을 주고, 조정을 준다는 얘기 뭐냐면은 이 구간에서 지금 매수가 많이 이루어졌는데 이 구간에 있는 어, 물량을 해소시키고 간다는 얘기예요.
아, 그래도 되는데요. 이게 삼, 삼 퍼센트, 이게 팔십 번 프로젝트 가면은 보장가 깨끗해지는 상품이에요.
내가 여기서 이렇게 급등을 시켜버렸어요.
네, 그러면 회원님, 다음 주 월요일부터 하실 건데, 삼 개월만 들어오실 건가요, 회원님?
돈이 많으면은 바로 급등이 나올 수는 있지만 대부분이 어때요? 횡보를 시킨단 말이에요.
같이, 같이 해보시죠, 그러면.
이 전체적인 물량을 음,
그, 다음 주 연락드릴게요.
횡보하는 구간에서 이 전체적인 물량을 한 번에 끌어올릴 수 있는 방법은요, 해소시킬 수 있는 방법은 딱 두 가지예요.
네.
돈이 굉장히 많거나 아니면 이렇게 횡보를 시키거나. 근데 얘는 돈이 굉장히 많, 많은 것 같지는 않아요. 왜? 박스권 횡보를 두 번이나 보여줬으니까. 그러면은 이걸 한 번에 뚫고 올라갈 수 있는 거래량이 터지면서 음, 물량 공급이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아마 추가적으로 박스권을 통해 갖고 바닥을 다지면 천천히 올라가는 게 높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렇게 하면 좋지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구간에서 확실하게 조정이 나온다. 가면 좋지만 이까지 떨어지는 게 높아요. 어디까지? 사천칠백 원 라인까지. 이해가 되시나요? 좀 설명이 되시나요? 이 구간 다시 반등 줄 확률이 높다는 얘기예요. 어디처럼? 여기처럼. 그래서 선택의 몫입니다. 그리고 제가 한 번 더 볼 거는 과연 이 종목이 어떠한 이슈가 있고 어떠한 재료가 있을까에 대한 부분을 조금, 어, 판단을 좀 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판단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잠시만요. 조립식 샌드위치 패널을 생산하는 업체네요. 이천 년에 설립됐고 이천십오 년에 코스닥 시장에 상장됐고, 그리고 국내 패널 시장에서는 대략적으로 한 약 이십 퍼센트, 이십 점 구 퍼센트 점유율을 갖고 있고, 작년 기준이에요. 음, 어, 이게 화재, 화재가 굉장히 이슈가 되면서 정책주로도 편입될 가능성이 굉장히 있네요. 이게 그, 음, 우레탄도 하고 있고 매출액도 지속적으로 늘고 있는 모습은 보여주네요. 그래도 음, 어, 이거 회원님 그런 부분일 것 같아요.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요, 박스권 장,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박스권 장세로 이어지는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언제 상승할지 모르는 얘기예요. 결국에는 이 얘기는. 유-, 여기서 오래 하락, 많이 하락폭이 크면 클수록 횡보는 길어지거든요. 근데 이제 막 횡보한 지 십일 개월, 십이월, 일월, 이월, 사 개월 됐잖아요. 한번 횡보를 시작하게 되면 대략적으로 한 육 개월 정도는 횡보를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바로 상승이 나오면 좋겠지만. 어, 얘네가 신규 사업한 게 있는데 카펙스 이쪽이 거의 천억 원에 달하네요. 여기다 투자된 금액만, 투자된 카펙스만 천억 원이래요. 이게, 어, 이천십팔 년도까지 생산 라인업을 완전히 갖췄고요. 그리고 투자도 마무리됐고 안정화 단계에 들어갔고, 그 다음에 신규 사업들 점유율 자체도 적정 마진 확보가 가능해진 상황이고, 현, 회원님 이렇게 봅시다. 이거 어, 다른 건 잘 모르겠으나 세력 개입했죠. 그리고 어, 작년 재작년에 그 거의 삼 년 동안 투자된 그 천억 원이 어느 정도 안정이 됐고, 그리고 시장 점유율도 일정 수준 이상 도달했고, 적정 마진도 확보를 했고, 그럼 재무제표는 좋아진다는 얘기예요. 그죠? 우레탄 원액, 얘네가 지금 영향을 받는 게 우레탄 원액에 대한 부분이지만, 뭐 이게 원가가 뭐 어떻게 움직이든 간에 신규 사업이라는 재료를 갖고 있네요. 그러니까 단기적으로는 이 박스권에서 벗어나지 못할 거예요. 기술적 분석이 들어갈 수밖에 없으니까. 근데 하반기나 아니면은 뭐 삼 분기, 사 분기 정도까지 만약에 본다면은, 일 년 이상 본다면은 충분히 상승 가능성은 존재를 합니다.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단기적으로 볼 거면, 만약에 단타 하실 거면은 이 종목 하지 않는 게 맞아요. 언제 단타를 한다? 뭐 상승할지 우상향인지 하락인지 모르겠지만 한 사천칠백 원 라인까지 떨어지면은 그래도 한 단타는 해볼 만하다 라고 보시면 돼요. 네, 궁금하신 사항은 일오육육 공이구육으로 연락 주시거나 아니면 담당자한테 연락하시면은요, 또 다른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